봅시다. 지금 두 1차식을 더해라고 했기 때문에 자, 3x 더하기 5. 자, 가로가 없어질 수 있고 더하기 마이너스 x 더하기 9 요렇게 볼 수 있지. 그 다음에 동류항끼리 자, 3x와 마이너스 x를 계산합시다. 그러면 2x. 자, 덧셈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더하고 싶은 것들끼리 마음대로 뽑아다가 더해도 돼. 그 다음에 5 더하기 9 해서 더하기 14. 요것을 답이라고 하자. 한 번 더 해볼까? 밑에 자, 더하기로 연결되어 있으니까 요 가로들이 없어도 돼. 그래서 마 y 더하기 5 더하기 마이너스 6y 더하기 7 다 펼쳐놓고 그 다음에 아, 나 얘는 얘랑 먼저 계산해야지. 동류항 친구끼리. 그러면 마이너스 7y. 그 다음에 상수항 5와 7 계산해야지. 12. 자, 가로 생략은 천천히 하자. 자, 요것이 답. 자, 우리가 방금 이 가로를 마음대로 없앨 수 있었던 거는 덧셈이 결합법칙을 갖기 때문이고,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4를 한다고 할 때 요렇게 1 더하기 2를 먼저 하고 3 더하기 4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둘을 더하나, 자, 가로가 없이 그냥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4를 하거나 똑같다는 거야. 그러니까 가로가 있으나 없으나 상관없는 거지. 그 다음에 덧셈의 교환 법칙 때문에 동류항을 뽑아서 자유롭게 계산할 수 있었던 거야. 여기도 요렇게 여기서는 내 맘대로 둘이 뽑아서 계산하자 했지만 이게 되려면 얘네 둘이 자리가 바뀌어야 되는 거야. 그래서 여기다 과정을 다시 살려보면은 자, 요거는 3x 더하기 마이너스 x 더하기 5 더하기 9 이런 식으로 자리 이동이 가능해야지 둘을 붙여서 또 다시 결합해서 계산할 수 있는 거지. 그러니까 우리가 동류항끼리 자유롭게 뽑아서 계산할 수 있는 건 교환 법칙, 결합 법칙 때문인 거야.